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17절로부터 21절, 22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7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이 되겠어요. 김호연, 김소연 드렸어요. 조현숙 권사님 드립니다. 장지은 집사님 드렸어요. 이복실 장로님, 도영순 권사님, 김봉선 전사님 드렸습니다. 자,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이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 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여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셨습니다. 그들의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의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보내는 영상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전도를 하다 보면은요, 학생들 전도할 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다 이렇게 전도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나 교회 끊었어요 그래요. 내가 그래서 그때 이런 얘기 했어요. 교회가 보충 수업이 가디 이 세상에 학교 수업은 끊을 수가 있지만요, 보충 수업 끊을 수가 있지만 교회는 절대로 끊을 수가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옛날에 교회를 다니다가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실족한 사람들이 많아요. 병원에 가면은 병자들이 있는 것처럼요, 교회에 오면은 죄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죄인들 때문에 상처를 받고 교회를 끊었다고 그러는 거예요. 교회는 다녀도 되고 안 다녀도 되는, 끊어도 되고 끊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명절 때 자녀들이 집에 안 오면은 부모님이 얼마나 서운해하는지 몰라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에 안 오면은 얼마나 서운하게 생각하고 기다리시죠.
꼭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집인 교회에 오셔서 꼭 예배드리고 신앙을 회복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것이에요. 누가복음 19장 10절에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하나님을 떠나 있는 잃어버린 자, 우리를 찾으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시대를 분별하고 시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시대마다 이제 그 상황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교회가 전도를 해도 전도가 쉽지 않은 시대고, 젊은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 생각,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옛날만큼 전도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어요. 변해요. 예. 근데 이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세상은 우리가 뉴스를 보면은 그 뉴스에서 가장 빼놓지 않고 탑 뉴스가 되는 것이 정치예요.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이 지금 누가 될 것이냐, 미국 선거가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맨날 시끄러요. 예. 정치판이. 그래서 헤드뉴스예요. 왜 이 정치가 헤드뉴스가 되고 정치가 최고 이렇게 관심사가 되느냐 하는 것은 이 세상을 끌고 가는 사람들이 정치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권력자들이에요. 통치자들이에요. 그래서 이 통치자들이 나라마다 있는가 하면은 세계적으로도 있어요. 그래서 이 세계적으로 통치가 이루어지는데 가장 큰 세계적인 그 통치의 모습이 1차 세계대전, 더 나아가서는 2차 세계대전, 더 나아가서는 이제 3차 세계대전이 뭐 일어난다 할 정도로 지금 전쟁이 계속 일어나고 발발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먹히느냐 먹느냐 그렇게 싸움을 싸우고 있어요. 근데 2차 세계대전까지를 보면은 우리는 어떠한 전쟁이냐 하면은 전쟁의 양상이 공산주의자들과 민주주의자들, 자본주의자, 그러니까 가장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욕구는 뭐냐면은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모두가 잘 사는 거예요. 그 이론을 정립한 것은 공산주의 이론이에요. 칼막스가, 레닌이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진 이론이에요. 그런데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결국은 동구권이 망하고 공산주의가 졌어요. 그런 것을 가만히 보다가 보니까 이 이탈리아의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감옥에서 가만히 묵상을 해보니까 이 전쟁으로 가지고는 안 된다. 더 나아가서는 사상전쟁을 만들어야 되고 문화를 점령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만든 이론이 막시즘이라고 하는 문화혁명입니다. 근데 우리가 구원데이를 하면서 지금 구원데이는 문화다 이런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문화를 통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 근데 이 사람이 감옥 생활하면서 그것을 깨닫고 이것은 긴 시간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교육까지 해가지고 긴 시간 속에 이제는 문화 전쟁을 만들기 위한 사상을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뭐든지 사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사상과 함께 문화는 만들어지는데 결국은 그 사상이 무슨 사상이냐? 예. 내가 최고고 인간이 최고고 내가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거기서 나온 것이 인권이고 거기서 나온 것이 주사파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 세상의 모든 생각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그것을 만들어 가지고 교육을 시켜서 세뇌를 시켜서 이 세상에 문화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예, 문화를. 그래서 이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지금 이 시대예요. 이 시대. 그래서 왜 동성애가 나오느냐? 그 문화를 만들어. 근데 그 문화를 가만히 보면은 가정을 파괴시키고 교회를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토니오 그람시라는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이게 이제 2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보니까 뭐가 문제냐? 이게 이 교회가 문제입니다. 교회가. 예. 그래서 종교는 아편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가지고 교회를 대적하는 것이 결국은 이 세상의 이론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이론을 파한다. 성경에 보면은 예, 그 강력을 파하는 진 이런 얘기를 써요. 예. 결국은 그것이 이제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교회가 나가야 될 길이고 교회가 세워져야 되는 일들인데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지금 긴 여행 속에 주사파 이론을 가지고, 주사파 이론은 인간 중심의 이론이에요. 우리는 다른 이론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중심의 이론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 중심의 이론을 가지고 있는 것은 신본주의고요. 인간 중심의 이론을 가지고 있는 것은 인본주의예요. 결국은 사탄과의 전쟁이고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싸움이에요. 그런 가운데서 교회는 누가 붙잡고 있느냐? 주님이 붙잡고 있는데 그 주님이 붙잡고 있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제는 출애굽을 시키잖아요. 출애굽. 네. 그래서 애굽에서 출애굽을 시킬 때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결국은 바로가 항복을 하게 돼요. 지금은 홍해바다 앞에 서 있는 그러한 입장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을 통해서 이제는 모든 처음 난 것들을 다 죽이면서 그 문 인방에 양의 피를 바르지 아니한 그러한 집은 그 저주가 넘어가지만, 피를 바른 집은 넘어가지만 피를 바르지 않은 집은 전부 다 처음 난 장자들이 다 죽어가는 역사 속에 바로가 항복을 하게 되고, 그 항복을 하는 유월절 사건을 기록을 하면서 무교절을 얘기하고, 무교절을 얘기하면서 결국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고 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교회가 계속적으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성령 충만함이 있는 그러한 교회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시면은요, 1절 보시면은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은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길이라는 게 있어요. 그 길. 네. 그 길이라고 하는 것은 애굽 사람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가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7일이면 가요. 성경에 보면 11일이라고 써 있어요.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가면은 직선으로 가면은 그렇게 가요. 근데 거기로 인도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하나님이 빼내요. 누구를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그래서 뺑뺑이를 돌려요. 그래서 11일 동안이면 갈 수 있는 거리, 그냥 혼자 가면 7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 그 거리를 하나님은 40년 광야 생활을 시키는데 오늘 그 직선거리로 가지 않게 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돌리는 이유가 있는데 거기에 돌리는 이유는 지중해 주변에 블레셋이라는 철기 문화를 가진 그 나라가 있어요. 그런 거기를 갔다가는 노예 생활하고 농경 생활을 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은 전부 다 뿔뿔이 흩어지고 혼비백산하고 결국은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은 마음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려 함이라. 결국은 전쟁을 만나게 되면은 애굽으로 돌아가서 결국은 다시 노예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을 꺼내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이 없는 인간은 자기가 주인이 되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판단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인간이 만든 이론과 사상 속에서 결국은 인본주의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세상 속에서 거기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거예요. 네, 이것이요. 결국은 오늘 우리가 이제 이 유월절을 통해서 유월절 어저께 무교절 제가 설명을 드렸죠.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성경을 출애굽기를 계속 4장씩 읽어라. 그래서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그래야 설교 말씀이 팍팍 들어와. 해가지고 그래서 설교 말씀이 딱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그 유월절을 지켜라, 무교절을 지켜라 그렇게 하면서 10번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끄집어내시는데 거기에 왜 하나님이 직선거리로 가지 않고 뺑뺑 돌려서 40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가게 하느냐 하는 여러 가지 의도가 있습니다만서도 그 의도 중에 하나는 그쪽으로 가다가는 철기 병기를 가지고 있는, 지금으로 말하면은 무기죠. 예, 드론 공격도 하고 미사일 공격도 하고 그런 강대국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실은요. 예, 그런 강대국들이 있는데 그런 강대국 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 애굽으로 갈 거야 하고서 하나님은 가나안 가는 게 목적인데 인간들은 애굽으로 갈 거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지금 그러한 의도에서 시작된 것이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21절에 보시면은 21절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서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시니라. 떠나지 아니하시니라. 할렐루야. 예. 이제 구름 기둥과 불기둥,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떠나지 아니하신다. 예. 이거를 우리가 출애굽기서를 통해서 보면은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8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40장 34절에서 38절. 예. 출애굽기 40장.
40장 34절에서 38절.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8절 한번 보십시다. 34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뭐하며 충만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다. 그 다음에 35절에 보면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뭐하며 충만하여. 예수 믿고 충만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이 뭐냐? 성령 충만. 교회가 어떻게 가야 되냐? 성령 충만. 그 성령 충만이 좀 애매해요. 피상적이에요. 추상적이에요. 근데 그 성령 충만은 민수기 9장으로 가서 보시면은 민수기 9장을 한번 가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9장. 예. 예. 민수기 신명 민수기 9장. 예. 9장 15절로부터 보면은요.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은 성막 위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니 항상 항상 그러하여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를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따라서 합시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예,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19절 밑에 보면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랠 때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에 적을 때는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래서 23절에 보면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할렐루야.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성령 충만은 말씀 충만입니다. 네. 그래서 성령이 나를 이끌고 가신다는 것은 말씀이 나를 이끌고 가요. 네, 말씀. 그래서 이번에 지금 아주 그 첫날 그 다니엘 기도에서 김원호 목사님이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선포를 하시더라고요. 네. 하나님이 동사다. 엘로힘 하나님이 동사다. 그 동사라는 것은 하나님은 뭐 하시는 하나님이냐? 일하시는 하나님. 네, 일하시는. 근데 그 일하시는 하나님, 일하고자 하는 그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일하게 하실 수 있는가? 우리가 어떻게 일하게 하실 수 있는가 하면은 결국은 우리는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나타나신다. 네, 전도할 때. 그 다음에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보면은 명령을 따라, 명령을 따라, 명령을 따라, 그것이 뭐냐면 순종이에요. 순종. 어디에 순종하느냐? 말씀의 순종, 기도의 순종, 전도의 순종. 결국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교회들을 통해서 순종하기를 원하시고 이제는 강력한 진을 파할 수 있는 능력을 교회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공산주의 이론, 결국은 이것이 세상을 끌고 가요. 칼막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론이 세상을 끌고 가요. 거기에 더 나아가서 주사파가 만들어졌어요. 주사파는 것은 인본주의예요. 그래서 다 이론은 좋아요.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은 경전이 그 사람들한테는, 성경이 그 사람들한테는 없기 때문에 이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되는데, 성경이 없는 세상 사람들은 세상 이론을 가지고 얘기를 해요. 세상 사상을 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문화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문화를. 예. 지금 그 문화가 운동장이 기울어졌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세상으로 바꾸는 것은, 이것은요, 우리가 그들이 준비한 만큼 시간을 준비해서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걸려요. 교회는 지금 어디로 가야 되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함께하는 성령의 충만한 교회로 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원하는 대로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심교회가 더욱더 예배가 뜨거워지고 기도가 뜨거워지고 말씀이 뜨거워지고, 할렐루야. 그렇게 하면서 전도까지 가는 교회, 이 교회를 꿈꾸고 가시는 거예요.
결국은 그 길이 교회가 사는 길이고 교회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 예심교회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주님께서 성령 충만한 교회로, 순종하는 교회로 날마다 날마다 더하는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기적이지. 결국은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예, 뭐라고 하냐면은 예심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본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뭐 하나님의 기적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계속적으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기독교인 줄로 믿습니다. 기적교입니다. 기독교는 기적교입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생각하고 우리 인간의 생각과는 달리 가는 것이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덮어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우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후렴만 같이 찬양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날 사랑하신, 두 분 마이크 잡아주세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 다시 한번 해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나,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 다시 한번 해요. 날 사랑하신,
나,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서. 두 손 드시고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신,
아, 나,
날 사랑하신,
나,
날 사랑하신
아,
성경에 있네. 우리 이 시간 두 손 들었고 하나님 앞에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통성으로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삼창하고.